강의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건축주와 건축 실무인에게 꼭 필요한 브이아이피 강의 백 강을 꼭 공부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마지막 질문인데요. 연면적 합계가 이천 제곱미터 이상인 건축물을 건축하고자 하는 경우에 대지에 접하는 도로의 너비가 일정하지 아니할 때 적용 방법은 무엇입니까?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대지와 도로의 관계에서 연면적의 합계에 따라서 대지가 도로에 접하는 규정이 있습니다. 통상 우리가 대지는 사 미터 도로에 이 미터를 접해야만 건축법상의 대지가 되는데, 연면적이 이천 제곱미터 이상인 건축물을 건축할 때는 이 기준이 달라집니다. 즉 육 미터 이상 도로에 사 미터 이상을 접해야 됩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은 이 도로의 너비가 일정하지 아니하다. 자, 이 그림을 보시면요, 도로가 이렇게 가다가 상당히 좀 좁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런 도로들이 발생할 수가 있죠. 자, 그래서 제일 넓은 곳은 팔 미터, 그리고 중간은 육 미터, 그리고 제일 적은 곳은 오 미터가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도로가 들쑥날쑥 하잖아요. 자, 이런 경우에 어떤 것을 기준으로 봐야 되느냐? 자, 일 번 평균 너비로 해야 된다. 자, 두 번째는 최대 너비로 한다. 세 번째는 최소 너비로 한다. 이렇게 여러 가지 의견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도 한번 답을 생각해 보시고 답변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회신인데요. 건축법 시행령 이십팔 조 이 항에 의해서 연면적의 합계가 이천 제곱미터 이상인 건축물의 대지는 너비 육 미터 이상인 도로에 사 미터 이상 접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. 자, 육 미터 이상 도로에 사 미터 이상을 접해야만 이 대지는 이천 제곱미터 이상의 연면적을 지을 수가 있다. 자, 이 여기서는 지하까지 포함입니다. 지하 면적까지 포함해서 연면적이 이천 제곱미터이기 때문에 지상만이 아니고 그 건축물 연면적 총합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럴 경우에 너비가 일정하지 않은 도로의 경우는 최소 너비로 산정하여야 할 것이 이렇게 나와 있죠. 자, 도로의 너비가 다를 경우에, 다를 경우에 유리하게 제일 넓은 쪽을 산정하는 것이 아니라 최소 너비, 가장 최소 너비를 산정해서 이 부분이 육 미터가 나와야 된다. 그래서 여러분 이 부분을 좀 조심하시고요. 도로의 너비가 들쑥날쑥 한다면은 최소 너비가 얼마인지를 살펴보시고 최소 너비 규정을 산정해서 연면적 이천 제곱미터 이상을 지을 수 있는 육 미터가 확보되는지 이 부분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종종 우리가 이런 경우에 케이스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. 도로 조건도 좋고 땅 모양도 좋고 땅이 넓은데 이천 제곱미터 이상 규정에 맞춰서 도로 너비 육 미터를 만족하지 못하는 그런 땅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잘 살펴보시고 일정 규모 이상의 건축물을 지을 때는 꼭 도로 너비를 확인을 하시고 이 규정에 맞춰서 실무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대지와 도로의 너비, 또 지적경계와 현장이 다를 때 무엇을 기준으로 해야 될지 이러한 지리외신을 좀 공부를 했는데요. 여러분 실무에서 애매하게 해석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내용을 좀 잘 참조해서 실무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관용 건축사였습니다.